날짜 7월 24일. 하나님께 드리는 매일의 찬양과 기도. 성경 9절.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사야 61:3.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외모로 판단하지 않으시고 뇌물을 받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 은혜를 베푸시는 저의 하나님이시여. 제가 주님께 감사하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여러 나라 가운데 주님의 행적을 선포할 것입니다. 제가 주님께 노래하고 찬양을 드리며 주님의 모든 경이로운 행적을 되새기겠습니다. 제가 주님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할 것입니다. 주님은 제가 찾는 분이시니 주님을 찾는 자들은 주님의 인자하심 안에서 기쁨을 찾을 것입니다. 제가 주님과 주님의 힘을 찾고 제가 끊임없이 주님의 얼굴을 찾을 것입니다. 오, 저의 주님이시여. 제가 주님의 경이로운 행적과 주님의 기적적인 일들을 기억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행하신 경이로운 일들은 셀 수 없이 많기 때문입니다. 제가 주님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명령하신 말씀은 천대에 걸쳐 지속되며 이것이 저의 즐거움입니다. 오 영광스러운 주님이시여, 온 땅이 주님께 노래하게 하소서. 매일 주님의 구원을 선포하고 여러 나라 가운데 주님의 영광을, 모든 백성 가운데 주님의 놀라운 행적을 선언하십시오. 주님은 위대하시고 가장 높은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그분은 모든 신들보다 경외받으셔야 합니다. 주님은 저의 하나님이시니 제가 영원히 주님께 감사할 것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